몽고탄멘 세븐의 몽고탄멘.
음, 음. 오! 어, 어, 어. 그게 음, 음.
아, 네. 드세요. 와우. 이거 진짜 존맛이니까 다들 추천합니다. 전 면세점에서 샀어요. 아, 제가 다이어트 유튜버잖아요. 일본에서 사온 과자 다 먹고 제 생일 주간이 지나고 다이어트를 다시 할 겁니다. 이게
Hey.
이렇게 초콜릿이 발라져 있는데 두툼하고 짭짤은 아니고 약간
No.
간이 적절하고 달콤한 감자칩. <laughs> 좀 다 표현을 못해. 손이 자꾸 자꾸 가요. 짜진 않은데 간이 적절해서 되게 맛있어요. 추천!
소금도 있어. 그래서 가끔 짭짤하게 맛이 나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한 개 한 개 먹을 때마다 너무 아쉬워.
귀국 음식.
이걸 드디어 먹는
아, 개 맛있어 보임.
치즈 대박이야. 미쳤다. 아, 침 나와. 그냥 되게 많다, 2인인. 맛있어?
화이트롤 안 나와, 안 나와지? 요,
아, 맛있겠다. 우리 모찌빵은 뭐 먹을래?
아메리카노로 바꾸길 잘한 것 같아. 진짜 여기 다 헤비한 거랑 크림이라서. 카페 와서 이렇게 푸파랑.
해야 되거든. 여기를 다른 바. 어때? 이쁘진 않지만 근데 난 소리가 나오고 있어. 아직 아니다.
빵 맛있어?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어때? 맛있어? 그냥 크림치즈 덩어리일 것 같아.
벌목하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 맛있긴 하다.
미리 짜야 되는 게 예산이 진짜 중요해.
맞아, 맞긴 해.
어, 그리고 좀 여유롭게 짜. 근데 나는
오늘은 제 생일 기념으로 친구를 만나러 갈 겁니다. 제가 요즘 좋아하는 체크무늬 치마. 좀 구겨졌지만 <laughs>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그리고 그러고 집에 올 거예요. 기대스.
감동. <laughs> 오케이. 야, 너무 예뻐. 나 이거 못 먹어. <laughs> 오, 잘 나왔어. 뭐 할까? 아, 너무 예뻐. 약간 말티즈 느낌?
너무 귀여워.
케이크. 응. 고마워. <laughs> 어? 아니, 너 자꾸 걱정. 몰라. 할 수 있는데. 설탕이 많이 들어서.
맛집이 진짜 맛있는 맛집이. 마가레트처럼. 마가레트 피클 우리가 다 먹잖아. 어때? 맛있어? 맛있어.
어머, 이렇게 먹으면 너무 옳지 않다. 나는 위에 뿌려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그럼 뭔가 딸기잼이 다 흐를 거고 흐를 것 같아. 우리 오늘 디저트 먹으러 갈까? 디저트 카페 갈까? 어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진짜 개개개 개맛있겠다.
그니까. 허드.
말투가 너무 사랑스러웠네.
맛있어.
여단호 채널 진짜 좋아해. 여단호 나 요즘 자주 봐. 여단호 채널. 진짜 개웃겨. 나 그것도 봤다? 길거리에서 칵테일.
돌싱. 어, 약간 일식도 파네. 어. 아, 우리 배부른데 왜 다 어, 나 들어봤는데? 뭐야? So cute. 근데 다 미쳤네. 너 맘대로 해줘.
그러면은 커피만 마실까?
응.
너 뭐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Hey.
열어봐. 널 위해서 엄마가 닭가슴살 산 거 봐.
무서워. 이거 친구가 해준 케이크.
응? 응.
이거는 롤케이크.
아, 이거 초가 불이 안 붙어?
녹아서 그런 거 아니야? 얘는 초가 아닌데?
응.
초콜릿인데?
아, 초콜릿이야?
<laughs> 케이크인데.
거기다 불 붙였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다시 시작.
왜?
다시 잘못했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뽀뽀해줄까?
뽀뽀 안 해줘도 돼. <laughs> 초콜릿에다 대고 불이 안 붙는다고 해서.
야, 특별히 이건 네 거다.
녹아버린 양초.
야, 뛰었어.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쁘지?
어.
응.
야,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알뜰하게 먹어야 알뜰하게.
그건 허순이죠.
아니, 단 건 주지 마.
맛있어. <laughs> 별.
별 특별히 준 거야.
특별히 주는 게 맞네.
오케이.
이거 코팅지라고 그랬나?
응.
그랬지? 우리 딸이 유튜브가 별처럼 빛나라고 준 거야.
맛있어. 감사합니다. 딸기 먹어봐야지.
아빠 말 잘하지?
응.
여기 향수가 있어.
응.
이게 1000량 열고 100량 열고 1000량 열고.
남는
응.
10만 원 진짜 그게 좋아야 돼.
응. 예정이라고. 한 달 뒤에? 어, 맛있다. 친구가 해준 롤케이크인데.
아, 혼자 지금도 완전이네.
응, 진짜 맛있네. 응?
배터리 케이크잖아.
응.
아니, 그 정도는 좀 기다려주실까요?
맛있어. 호순이 간식 없어?
너무 풀었나, 버거 풀었나.
너무 맛있어.
과연. 내 슈팅스타가 예전보다 그래도 닭껍데기는 약해졌다. 저는 다 먹었습니다.
하나 내가 다 먹어?
아, 고마워. 깨스는 되지요.
귀여워! 생일밥. 뭐야, 이거 로제 떡볶이 시켰는데 이렇게 오네? 오, 고급져라, 고급져. 고급지다요, 고급져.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BHC의 뿌링클 1인 1소스 필수고요. 뿌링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우, 때깔 죽이네요. 아이고.
하여튼 효과는 뭐지?
효과음. 이거 로제 떡볶이. 로제 분모자 로제 떡볶이. 아, 맛있겠다. 침 나옴. 자, 닭다리 발골 한번 해볼까요? 닭다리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이번 치킨 상태가 좀 메롱한데?
짠! 메롱이야? 아, 여기 와세요. 짠, 짠, 짠! 맛있어? 또!
이거 동참해 좀 해줘.
오, 섹시 푸드야, 진짜.
아, 이거 돼지갈비 아니야?
Cheers. 맛있는데?
몇 개 들었냐?
많아. 쫀득쫀득. 있어서? 맛있겠다. 스팀 치즈.
다 빼.
하고 조여준 거 아니겠지? 이거? 세 개인데?